온브리즈 사용 방법 안내. 효능 및 용법. 온브리즈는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약물로서 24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한 번 투여합니다. 참고로 약제가 들어있는 캡슐은 먹는 것이 아니라 흡입하는 것이므로 반드시 전용 흡입기를 사용하여 투여합니다. 약제의 구성. 한 박스 안에는 30개의 흡입용 캡슐이 들어있으며 규칙적으로 흡입 시 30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브리즈는 전용 흡입기를 사용하여 흡입하는데, 흡입기는 천공 단추가 달린 흡입기 몸체와 흡입구 역할을 하는 뚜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 방법. 흡입기 뚜껑을 연 다음 흡입기 중앙에 캡슐을 가로 방향으로 넣습니다. 참고로 캡슐을 세로로 넣거나 흡입구를 통해 넣으면 안 됩니다. 흡입구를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닫은 다음 천공 단추를 끝까지 눌러서 캡슐에 구멍을 뚫습니다. 참고로 천공 단추를 여러 번 누르면 캡슐이 부서지면서 약제와 함께 흡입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천공 단추는 한 번만 누르십시오. 이제 고개를 돌리고 충분히 숨을 뱉어낸 다음 흡입기를 수평으로 들어 흡입구에 입을 대고 할 수 있는 만큼 충분히 깊고 빠르고 강하게 숨을 들이쉬면서 약제를 흡입합니다. 참고로 온브리즈처럼 미세한 분말 형태의 약제는 깊고 빠르고 강하게 숨을 들이쉴수록 효과적으로 약이 투여되므로 약제를 흡입할 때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숨을 들이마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이제 흡입기에서 입을 떼고 10초 동안 입과 코를 모두 닫고 숨을 참았다가 천천히 코를 통해 숨을 내쉽니다. 흡입구를 열고 다 사용한 캡슐을 꺼내서 버린 다음 흡입기에 뚜껑을 덮어서 보관합니다. 온브리즈 사용 초기에 일주일 정도 기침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기침은 빠르게 기관지가 확장되는 느낌 때문에 나타날 수 있으나 부작용이 아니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증상이 일주일 이상 계속되면 담당 의사나 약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온브리즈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